여기는 아나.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마지막 적이 쓰러질 때까지 계속 몰아붙이자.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 제기랄. 지금 날 재우려는 거야? 말썽 피우지 말고 잠이나 자. 잘 시간이 지났지 않나. 배움엔 끝이 없지. 적을 무찌르겠다. 후회하지 않을 거야. 탁월한 선택이다. 현명한 결정이다. 방금 건 인상적이었어. 잘했다. 고마워. 고맙다. 미안하다. 사과하지. 안녕. 반갑군. 잘 가라. 그럼 이만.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아직 내가 지켜야 할 사람들이 있어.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흥, 이 정도는 약과야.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내가 빚을 졌군. 장난은 그만 치고 어서 전투에 복귀하자. 기다리다 돌아가시겠네. 파리아가 어렸을 때 장난감 소총을 사달라고 했었지. 눈에다 쏘면 어떡하냐고 안 된다고 했었는데. 어르신 말씀에 귀 기울이면 많은 걸 배울 수 있지. 그러니까 이리 와서 잠시 내 말 좀 들어보게나. 메르시에게 나노 강화제 주입하는 게 뭐 어때서? 귀엽잖아. 난 파리아와 함께 찍은 오버워치 원년 멤버 사진이 좋아. 잭, 가브리엘, 로과 함께했던 추억들이 떠오르거든. 아, 또 있었지. 자, 솔직히 말해. 내가 재운 애들 일부러 깨우는 거지. 난 세계 최고의 저격수야. 당연히 쐈다 하면 헤드샷이지. 그렇게 안 할 뿐이라고. 사람을 총으로 쏴서 치유하라니. 하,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 내가 그냥 은퇴하고 있을 줄 알았다면 호산이야. 요즘 200세 시대인 거 몰라? 조심해. 내가 한눈 똑바로 뜨고 지켜볼 테니. 한번 죽은 척한 이상 난 절대로 오버워치로 돌아갈 수 없어. 보험 문제가 걸려서 말이지. 대담한 저격수, 베테랑 저격수는 있어도 대담한 베테랑 저격수는 나 하나뿐이야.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말아다오. 무슨 일이지? 응? 어서 빨리 이걸 반납하자. 이걸 갖다 줄 시간이다. 화물을 계속 움직여야 해. 누가 저 화물 좀 옮기지 그래? 후퇴! 잠시 물러났다가 다시 모이자. 내가 가고 있다. 나도 함께하지. 우선 처리 대상을 확인했다. 적이 모습을 감췄다. 적이 내 시야에서 사라졌다. 이 대상을 제거해. 이 대상에 집중해. 저 구조물을 반드시 무너뜨려야 한다. 저 구조물을 박살내라. 이 감시탑을 지켜라. 목표를 방어해. 목표를 지켜라. 구조물을 지켜야 한다. 이 구조물을 보호해. 놈들이 우리 요새를 파괴하게 둬선 안 돼. 핵을 지켜. 수비에 집중해.
긴장을 풀지 마라. 뒤에 적이다. 이걸 가능한 한 많이 모아라. 최대한 많이 수집해라. 목표를 수집해라. 목표를 차지해. 저 감시탑을 점령해. 요새를 공격해. 이 용병들 값진 동료가 될 수 있겠어. 핵을 공격해. 밀어붙여. 지원을 요청한다. 지원이 필요하다. 아군에게 우리가 필요하다. 절대 안 돼. 반대한다. 아니, 노련미 넘치는 활약이었지. 이렇게 하는 거란다. 고된 일의 대가인가? 마나가 없어. 마나가 부족하다. 마나가 얼마 없다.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훨씬 낫군. 마침 필요했는데. <laughs> 연륜도 멋도 내가 앞서는 것 같은데. 젊은 날엔 젊음을 모르지. 이제 치유해보시지. 너한텐 기대가 컸는데. 넌 여기까지다. 그만할 때도 됐잖아, 이 양반아. 한 방이면 충분해. 아직 저격에 대해 배울 점이 많겠어. 빠르다고 다가 아니지. 조준경 따위 필요 없어. 목표물 제거. 어른들 말씀 틀린 게 하나도 없단다. 적 제거. 날 실망시키는군. 적을 처치했다. 목표 제거. 풋내기가 낄 곳이 아니야. 이것이 경험의 차이다. 아, 청춘이로군. 내 생체 소총이 너에게도 통할까? 뭐, 직접 확인하는 수밖에 없겠군. 미래에서 온 사람치곤 딱히 최신 기술을 쓰는 것 같진 않군. 걱정하지 마. 아직 비장의 수단이 몇 개 남았으니까. <laughs> 매력 덩어리라니까. 난 오버워치를 저버렸지만 팀원들은 결코 저버리지 않을 거다. 자, 우리가 이 아가들에게 한 수 가르쳐주자고. 아멜리, 뭔가 달라진 것 같은데. 태도는 비슷하지만 너에게 롤모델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나 보지. 영생은 저주라는 자들이 있지. 요즘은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난 어떻게든 아군을 지킨다. 그게 비록 너일지라도. 참 귀엽기도 하지. 오, 말도 할 수 있구나. 안타깝기도 하지. 무슨 소린진 모르겠지만 중요한 이야기는 아니길 바란다. 빈 수레가 요란하지. 어른을 공경해야지. 젊었을 땐 이 정도는 일상다반사였어. 너희를 집으로 무사히 돌려보내겠다. 너희 뒤엔 내가 있다. 그래도 전장에선 조심하도록. 준비는 마쳤겠지. 대비는 마쳤나? 넌 함께 싸우기엔 너무 어린 것 같구나. 정말 괜찮겠니? 죽음에서 돌아왔다고? 나랑 비슷하네. 아, 좋아. 너도 군 복무 경험이 있구나. 네가 우리 팀이라 다행이군. 적이 필사적으로 덤비겠지만 우리를 이기지 못해. 거기 어르신, 날 따라올 수나 있겠어? 너는 아멜리?
아니군. 그냥 따라쟁이였어. 이리 오려무나. 저격수의 길에 대해 한 수 가르쳐 줄 테니. 넌 얼마나 오래 살지? 은퇴를 하긴 하나? 너? 하, 어쩔 수 없지. 말하는 물고기잖아. 괴상한 것들은 오버워치에도 충분하다고 생각했었는데. 널 보니 라인하르트의 할로윈 이야기에 나오는 괴물이 떠오르는구나. 한 수 가르쳐줄 시간이군. 놈들은 우리 적수가 되지 못해. 동의한다. 딱 내 방식이야. <laughs> 마음에 들어. 쉿. 치유 고맙다. 지원 고맙군. 다시 젊어진 기분이야. 아직 기회가 있다. 모두 집중해. 실력 좋네. 이제 난 은퇴해야 되나? 아직도 가끔은 피가 끓는 기분이야. 명령 확인. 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 내가 공격하지. 진입한다. 목표를 포착했다. 적을 포착했다. 적 출현. 내가 널 지켰어야 하는데. 놈들에게 틈을 주면 안 돼.
포기하지 마.
작전상 후퇴해야겠군. 기지로 돌아가야 해. 가는 중이다. 곧 가겠다. 내가 용병 캠프를 차지하겠다. 치료받아라. 치료 실시. 나쁘지 않네. 전문가의 솜씨군. 브라보! 뒤에 적이다. 시간이 없다. 당장 공격해야 돼. 낭비할 시간이 없다. 어서 공격해. 계속 몰아쳐. 이동 중. 그래, 알겠다. 확인했다. 잘 알았다. <clears throat> 내일 되면 쑤시겠는걸. 어서 처리하자. 은퇴보단 이게 훨씬 낫네. 알겠다. 알았다. 가고 있다. 헛되지 않은 희생이었다. 사람은 누구나 죽어. 보호자의 관리가 필요해 보이는군. 아픈 만큼 성숙할 거다. 엄마 말씀 잘 들어야지. 여자라야 알 수 있어. 사격은 이집트인의 기본 소양이지. 나 널 보고 있어. 저격 지점을 결정했다. 유령이 보고 있다. 내가 왜 최고의 저격수인지 보여주마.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وريهم قوتك.
넌 강해졌다. 돌격해! 너에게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누가 재워줬으면 좋겠어? 사막에서 치타는 3년을 살고 낙타는 9년을 살지. 실력은 계속 갈고 닦아야 해. 누군간 본보기가 돼야지. 현명한 선택이었다.